오늘의 생존일기. 어제는 죽었었어요. 뭘 했는지 몰라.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 그저께 저녁에 무슨 내가 뭐 했지? 장조림 만들고 피클 만들고 그런 피클 한번 봐야겠다. 그러라고 일을 토요일날 일을 했더니 일요일날은 그냥 쉬었어요. 일요일은 쉬었답니다. 이거 한번 어떻게 되나 봐야지. 피클이 어떻게 되나 봐야지. 피클 아유, 어떻게 됐나 한번 봅시다. 피클이 어떻게 됐나. 피클이 안 보이네. 잠깐만. 피클이 어떻게 됐나 보여드릴게. 유리 그리기 유리 뭐 찬통 없어요 이거. 아니 옛날에 산 건데 여기다가 그러니까 좋네. 이게 뚜껑도 무거워갖고 똑같아. 이렇게 피클이 이렇게 됐어요. 근데 뭐 이게 빨간색 양배추가 이거 뭘로 먹어야지 이게? 플라스틱 숟가락. 빨간색 양배추가 이게 색깔이 이렇게 허옇게 됐네? 이게 맞는 거야? 잘 모르겠고요. 약간 좀 섞으라 그래갖고 좀 섞었어요. 뚜껑 열어도 되는 거겠지? 이게 차가우니까. 좀, 가만있어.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가? 약간 맛이 줄었다. 어제 먹을 때랑 좀 틀리네. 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랑 빨간 양배추랑 오이 6개. 누가 뭐 경현식당이라는 어떤 유튜브 있었는데 거기 그분이 뭐 송파에서 이걸 팔라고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바빠서 못 팔았다고. 이거 빨간 물이 조금 들었네.
아삭아삭하네. 3일쯤 놔두라고 그랬으니까 3일 정도. 3일 정도 놔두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3일 정도, 3일 정도, 3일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토요일날 저녁에 만들었어. 일요일날 저녁 하루. 오늘 이틀. 화요일날쯤 먹어야 되는 거야? 화요일날쯤? 맞아. 갑자기 통닭이라 그 피자가 먹고 싶다. <laughs> 맛있네? 오, 잘 만들었네? 엊그제는 무슨 밍밍해갖고, 뭐, 아니, 소금을 좀 더 넣어야 되나? 뭐, 그런 생각했는데, 아니, 그 레시피대로 했더니, 아, 레시피대로 하려고 했는데, 레시피대로 또 잘 못한 것도 있어. 뭐가, 하여튼, 뭐 했어요. 근데, 됐어. 이거 한 잔 먹고. 어제 무슨, 그 넷플릭스에서 광장, 소지섭 나오는 거. 그게 7회까지 있더라고요. 숨도 안 쉬고 봤어. 뭐지? 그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이랑 그 폭삭 속았수다랑 광장이랑 이건 아주 뭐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다는 아주 뭐야? 아, 내가 어제 이거 아, 여기에 이 날파리 좀 봐. 이씨. 아, 요런 데 숨었어. 요런 데, 요런 데. 잡기 어려운데. 응? 잡기 어려운 요 속에 이렇게. 또 앉았다. 아이씨. 어쨌든 이거 봐. 아이씨. 여기도. 아니, 이게 날파리 잡다가, 아니, 이거 날파리 이것 때문에 이거 바깥으로 내놔야겠다 이거. 아, 이거 열면 또 나오겠지. 이거 여기다 집어놔야 돼. 이걸 해가지고, 아이, 이거 바깥에 내놔야 돼. 아, 진짜. 아주 괴롭다는. 뭐 때문에 날파리들이 그렇게 많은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날파리들의 향연이었어요. 아, 진짜.
하다 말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좀 닦아야 <laughs> 갑자기? 갑자기? 아, 날파리 때문에 비닐봉지 자꾸 놨더니 아주 별꼴이야. 어쨌든 피클 예전에도 한번 만들어 봤었었는데 그때는 성공을 했는지 안 성공했는지 잘 모르지만 내가 그때 산 뭐지? 이게 그 몇 년 전에 산 이거 pickling spice 이거 산 거 있어요. 산 적. 요거밖에 안 샀어. 샀는데 이게 산지 몇 년 됐는데 이게 뚜껑이 어떻게 망가진 거예요. 뚜껑이 망가져서 랩으로 이게 해갖고 고무장갑, 고무줄 그걸로 한 거예요. 이거 pickling spice 이거 넣어가지고 끓였어요. 그래서 맛이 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맛있었나? 하여튼 이게 예전에 비싸게 주고 샀었어. My God. 근데 이게 뭐 완전 마른 거라, 마르고 냉장고에 있었던 거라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저기 한 게 아닐까. 그리고 아직도 이게 이렇게 말랑말랑 아주 잘 저기 해. 얼마 거냐? 얼마나 오래전에 샀었어. 오래전에 했었었네. 몇 년 전에. 한 4년 전에. 4년 전에 하고 오늘 처음 만들었어요. 이제 해봤으니까 레시피가 저기 이제 해봤으니까 맛있으니까 한 몇 개월에 한 번, 한 6개월에 한 번은 만들어 볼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상큼하네. 그 사람이 정확하게 레시피를 해줘가지고, 근데 내가 저울이 없어서 그냥 숟갈로 했어요. 그래서 조금 틀리지만 좀 틀리면 좀 어때 사람이 뭐 그러는 거지 뭐. 어쨌든 그렇게 했잖아. <laughs> 모르겠잖아. 가서 아니 어젯밤에 추웠는데 내가 일어나기 싫어가지고 문을 안 닫았어요. 그랬더니 오늘 아까 차 빼달라고 그래. 차 빼달라고 그랬고, 차 빼달라고 그랬고, 나갔었어요. 아, 진짜. 그 어제 그 소지섭의 그 광장인가 그거 보니까 자식 새끼들이 말이야 돈이 많으면 뭐하냐고. 아, 진짜. 아주 하나들은 뭐 검사라 착한 줄 알았더니 아니 둘 다 무슨 아들들이 개떡 같은 놈들이야. 아주 아유 그런 거 보면 말이야.
부모를 보고 자라니까 자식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부모가 올바르지 않은데 어떻게 자식이 올바르겠어. 그런 건 뭐 진짜 쉽지 않은 거지. 부모가 올바라야 자식도 그거 보면서 은연중에 열심히 살고 있지. 뭐 그래서 우리 애들 칭찬하는 거야? <laughs> 이 날파리 이거 잡았나? 못 잡았다. 손 사이에 이게 너무 가늘어갖고 가만히 있어. 여기 날파리 여기 또 여기 한 마리. 한 마리. 아, 또 못 잡은 것 같으네. 아, 이거는 그 전자 모기채도 저게 잘 안 잡히더라고. 너무 조그매가지고. 너무 얇아서. 그 얘네가 잡기 어려운 데 들어가 있어. 야, 봐봐라. 앉아, 앉아, 앉아. 여기 몇 마리야? 세 마리. 하나. 아씨, 진짜. 다 잡아 죽여야 돼. 아침부터. 어머머, 여기 두 마리가 앉았어. 가생이. 아, 두 마리 못 잡은 거야? 날아가는 걸 잡아. 씨. 날아가는 걸 잡았네. 여기 또 앉았다. 아이고. 하여튼 아침부터. 아니, 날파리가 너무 많네. 날파리가. 아니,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다. 날파리가 있잖아. <laughs> 날파리, 날파리, 날파리. 아, 내가 뭘 했나. 그래서 어제 온전히 다 쉬었다는. 소파에 있다가 <clears throat> 광장을 보다가 다른 거 뭐 볼까 했는데 볼만한 게 없더라고, 넷플릭스에. 아니, 저기에 있나? 뭐지? 블러드 파파. 그거 보고 싶었었는데 블러드 파파는 넷플릭스에 없는 거예요. 블러드 파파가. 그거 아주 보니까 예고편 보니까 완전 재밌겠던데. 그래서 블러드 파파를 보려고 넷플릭스 켰는데 광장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광장을 봤어요. 광장을 봤다는 넷플릭스에서. 근데 블러드 파파는 없어. 다 있는 건 아니네, 보니까. 어쨌든 이 운동을. 아, 예.
살을 좀 빼야 되는데, 아, 이게 어저께 그거 강장인가 7회까지 보니까 7시간을 본 거야, 그러면? 그랬나 봐요. 그래가지고 7시간을 봤으니까 내가 뭔가 먹고 싶어서 귤이랑 참외랑 한 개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 먹은 게 없잖아. 그래서 내가 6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야지. 하나, 둘, 이렇게 목 운동 시작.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요렇게 해주고 또 이렇게 발끝을 이렇게 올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아홉, 서른. 발끝 올리고 서 있는 것도 그렇게 쉬운 건 아니네. 그래? 어디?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뒤로 넘어가겠어. <laughs> 아니, 이것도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발끝에 힘 주는데 그게 이렇게 어렵다고? 그래? 어렵네? 어려워. 이거예요. 등이 싹 펴지는 이거. 등허리를 쫙. 아, 다시 등허리를 쫙. 아, 이거 뭐 여기 강화 운동, 여기를 튼튼하게 해주는. 근데 저렇게 한 두 번 해갖고 되는 건 아닌데, 일단 아, 나 뭐 아무것도 안 했어. 물도 끓여야 되고 막 그러는데, 어쨌든 어제 일요일 날에 집도 안 치워, 뭐 밥도 안 해, 뭐 아무것도 안 했지. 일요일은 진짜 쉬는 날이었어요. TV만 보고 잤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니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오늘은 아무것도 아니야. 아! 내가 라면도 샀었는데, 신라면. 토요일날 뭐 짐이 많았어. 그러니까 오이도 사고, 뭐 이 라면도 사고, 뭐야 또. 아니 무가 얼마나 큰지, 무가 맛이 없을 텐데 여름이라. 그래서 이거 좀 절일 거야. 약간 무가 아주 무슨 내 몸뚱아리만 해. 무가 이렇게 커. 요만치 잘라가지고 저기다 넣었어요.
어디야? 저기 피클에 무도 넣으면 맛있다 그래갖고 무 먹어봤더니 괜찮네? 괜찮았나? 괜찮은 것 같아요. 무도 넣고 그 적채 그 빨간 양배추도 넣고 오이만 넣었어요. 근데 무가 맛있었나? 아니 생각이 안 나네. 먹었는데 무를 다시 꺼내서 먹어봐. 다시 꺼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가? 어떤가 한번 먹어봅시다. 무를 안 먹어본 것 같아요. 무를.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laughs> 아이, 숟가락이 또 어디 갔어? 그래서 이렇게 무가 어디 갔나? 무를 이렇게 조그맣게 조그맣게 썰었어요. 이렇게. 무가 진짜 맛있네. 여름무라 맛없어서 걱정했는데 맛있네. 그리고 물이 처음에는 좀 작았는데 이게 오이에서 물이 나와서 그런지 물이 많아졌네. 아니 요렇게 그러니까 저기 저것 때문에 맛있었나? 끓여가지고 맹물을 얼마를 끓이라고 해서 끓였어. 뭐 강불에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 10분, 그 다음에 약불에 10분, 그렇게 해서 20분 끓였어요, 맹물을. 그 끓인 물을 이게 여기다 분 거야. 오이랑 여기다 집어넣고 그 끓인 물을 분 거예요. 그래갖고 나중에 식초 350ml, 소금 한 3숟갈 반. 소금을 나 이거 안 썼는데 어디 갔지? 아이씨, 그 숟가락이 어디 갔어? 아니 내가 그 수저가 없나? 없나 보이? 아니 왜 없어? 그 수저가 여기 넣었나? 아닌데?
여기다. 아씨, 이거 계량 스푼을 내가 한 번도 안 썼어요. 사놓고 사는 지 오래됐어. 처음 썼어. 저 피클 만든다고 뭐 이걸로 뭐 몇 숟가락 뭐 하라는 대로 했어요. 그래갖고 요거 처음 써봤는데 편하네. 이렇게 숟가락으로 하는 것보다 이게 계량컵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갖고 그 여기다 걸어놓고 어디 갔는지 한참 찾았네. 여기다 넣어놔야겠나. 거기다 걸어서 찾지. 야. 여기 두 마리나 있었어. 아, 이게 살살만 쳐도 그냥 압사해서 죽는 것들을 있는 힘껏 손바닥이 아프도록 쳐가지고 죽였네. 어쨌든 오늘의 생존일기, 아, 생존일기? 뭐 어쨌든 뭐 아니, 나 이제 어제 저녁에 그것만 안 먹어 살 좀 빠졌을 텐데 안 빠졌네! 어제 저거밖에 안 먹었는데도 안 빠졌어. 아, 짜증나 진짜. 어제 뭐야? 어제 그거 나 어제 안 먹었어요. 어제 그 뭐지? 어제 양배추랑 뭐 콩나물이랑 넣어가지고 저기 우뭇가사리 초고창에 무쳐 먹었어요. 그래갖고 왜 이래 얘는. 어머머 어머.
잊혀져갈까.
자, 커피도 잠깐.
사랑했었다.
잠깐만. 커피를 안 마셨어. 커피물을 끓여야 됩니다. 커피물 다 끓이고. 아, 그건 아니네. 아니.